음, 그렇게 쓰시는 게 따로 정해져 있, 있으시면 좀 그런데.
아니야, 좋은 거는 또 쓰시지. 엄마 거 별로 비싼 거 아니야.
음,
가보자. 녹화 시작했습니다.
음,
빠빠빠빠 파이팅. 파이팅.
아,
파이팅.
그럼 환불하고 딴 걸 살까?
아니야, 벌써 산 거냐. 갖고 와도 괜찮아. 화장품에 두고 또 쓰시면 되잖아.
리본까지 내가 포장해 놨는데.
그래 그래 괜찮아. 갖고 와. 파이팅.
응.
하나 둘 셋 넷 두 스쿼드. 둘 넷 두 스쿼드.
그거랑 케이크랑 사가서 가면 될래나?
음 오케이.
아니면 꽃을 살까, 나도?
맘대로. 바빠 지금. 말 시키지 마. 창고 쪽에 내렸어.
응. 우리 뒤창고?
음. 한나야 여기 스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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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카.
응.
오 탄 엄청 많아. 빨리 먹어. 어, 이거 그냥 바로 창고 가야 되는 각인데? 걔 혼자 내렸는데?
어, 가자.
갈까?
이건 바로 가야지. 어, 나 일단은 갑바랑 헬멧 먹었거든.
오케이, 가자 가자 가자. 난 못 먹었어. 일단 가자. 그래도 창고 혼자 내렸어.
여기 에이케이도 있네.
혼자.
응,
나 먹었어. 에이케이 먹었어. 이건 바야, 바로 가야 되는 각.
응.
스카 오 탄 끝난 거 같은데 본인 한 네 덩이 나왔던데?
삼십에 구십 있어.
오케이 나이스. 뭐 없음 바로 들감 저는.
창고에 있지?
음 분명 여기지 뭐. 일로 내렸는데. 응? 총을 안 먹었다? 응?
What?
안 털려있는데? 어, 일로 내렸는데 한 명? 어, 저기 있다. 저기 문 열려있다. 여기 어디 있어? 여기 어디 있어?
오케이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이건 뭐? 나 안 보여.
오른쪽 맨 끝에. 오른쪽 맨 끝에. 오른쪽 맨 끝에.
조그만 집.
어, 어, 어. 저 새끼 귀 안 들리나? 뭐 막 짚고 있네. 기절.
오케이 나이스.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
야, 일로 와봐. 머리 대.
팔? 귀가, 귀가 안 들리는 애였구나.
친구가 막 미친 듯이 오겠지, 막. 응, 귀가 안 들려. 귀가 없는 아이.
오 탄 나 또 구십 발 주웠어 한나야. 오 탄 줄게.
옷단 총 없어?
응. 일단 여기 팜 엠십육 안 먹어.
엠십육 아까 계속 들고 있더만.
차 에이케이 있어. 여기 파밍하고 다시 올라가자. 우리 있던 대로. 한 놈은 아마 올 거야. 발소리 잘 들어야 돼.
어,
어? 누구 온다. 차 타고.
온다, 온다, 온다. 이 층 자리 잡아, 이 층.
총은 주워 왔냐?
No no. 파밍하겠어 나는. 발소리로 모든 걸 해결하겠다. 뚜껑이랑 뭐 이런 거 없었어?
뚜껑 위에 있어. 일 렙 뚜껑 있어.
나도 삼십 발만.
오 탄 삼십에 칠십이다.
칠십? 오, 잠깐 발소리 발소리.
백칠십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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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들어오면 죽일 거야?
오른쪽 오른쪽. 들어왔어?
발견. 어.
빠빠이 빠빠이.
친구냐?
어, 스카다.
빠빠이.
나도 오탄 총 쏴야지.
불쌍한 것들.
오탄 얼마나 있어?
삼십에 백칠십.
나 그러면은 백칠십이면 오십 발만 줘.
응, 일로 와봐. 까까까까. 스타트 좋고.
빠빠이. 또 차 소리?
어?
쟤는 일로 안 올 거야. 어, 오나?
어.
오면 죽여야지 뭐.
오는 건 아닌 거고, 저 앞에 섰는가 보다.
일로 올라가자. 우리 우물 파밍하러. 자기장도 좋고 뭐 굳이 또 싸울 필요 없을 거야.
어, 그러네.
역시 배그는 발소리로 하는 거야. 살릴 필요 없어.
응. 귀로 하는 게임인데 귀 없는 애들이 카베에 많다 이거야.
지들끼리 싸우고. 한 놈 기절 당했다. 근데 방금 에이케이 소리였나?
응,
어, 맞네. 에이케이네. 에이케이끼리 또 싸우네. 여기서 기절이 뜨면은 일 대일로 죽은 거고, 사망이 뜨면 한 놈이 다 잡은 거야.
응.
그치?
차 하나 들어와?
지들끼리 이 대일로 싸웠다.
차 하나 들어왔어, 마을에.
오케이. 오탄 나 엄청 많은데? 본인 엠포인가?
옥상에 있다, 옥상에. 아파트 옥상.
아이씨.
한 대 맞췄어.
쏘지 마. 쐈으면 본인이 죽여야 된다.
아, 내려갔다. 두 대 맞췄는데, 좀. 아깝다.
이제 우리가 내려갈 때 위험해졌다.
어쩔 수 없어. 우리가 이겨.
갑바를 못 먹었어. 본인 쪽 갑바 혹시 나왔어? 일레?
어? 갑바?
여기 있다.
갑바 많이, 어, 있을걸?
이거 가져가.
총구, 어. 어, 어, 어. 차, 차, 차.
밑에 차 소리?
저 있...
터뜨렸다, 터뜨렸다. 나이스. 안 죽었어?
아파트 쪽에 또 있어. 끝.
<laughs>
아파트에 있는 애들만 이제 죽이면 돼.
어. 아니야, 저기 차 안에 차 있잖아. 맨 끝에 마을에 들어와서 하나 섰어. 그쪽에 창고에. 재밌다.
본인이 아파트에 뭐 있었다 그랬잖아.
어, 쐈어. 내가.
걔네 안 죽은 거잖아, 근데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어, 거기 있어. 그, 아니, 걔네 말고도 또 들어왔다고, 차.
어, 오케이.
저 방금 그 차 말고. 마을 맨 끝에 섰어, 걔네는.
거지야, 얘네들.
먹으러 갈 것도 없다. 대탄 하나 남아.
어이씨, 진짜 다 거지네. 나이스.
나 오 탄 서른 개밖에 안 남았어.
나는 사십에, 삼십에 백팔십.
나 좀 줘.
음.
차 터트리면 금방 쓰네. 나 위에서 조금 더 보고 있을게. 함부로 내려가지 말자.
음. 나는 이미 내려왔는데, 근데.
저기 있다, 저기. 꿀루트 파밍한다. 창고 쪽.
오탄을 내가, 어, 어,
아파트에서 온 간 애들 아니야. 지금 저쪽 마을 끝에서 간 애들인 것 같아.
오탄을 근데 내가 어떻게 줘?
응?
본인이 그 위에 있는데?
내, 결국 내려가야 되는구나, 내가.
굳이 얘네랑 싸우지 말자. 존버할 것 같은데 또 얘네.
응.
이쪽으로 와, 나 있는 대로. 몇 발 있다고 오탄?
이십삼 발.
이십삼 발?
응.
나 백삼십.
백삼. 똑같네.
뭐 대탄 이런 거 있다 그러지 않았어?
어, 여기, 여기 들어와. 여기.
뭐야. 필요한 거만 떨고 필요한 거만. 쓰레기를 다 떨고.
<laughs>
차가 저쪽에 버스 하나 있다. 버스 타러 가자. 나 여기 뭐야 라데릴라 털고 올게.
응, 응. 저 앞에도 차.